스타로 거듭날 신인들을 거침없이 가려본다. 거칠고 날카로운 시민들의 목소리로 신인들의 스타성을 알아보는 달콤살벌한 시간. 뜰까 신인. 날카로운 비평에 온몸을 내던질 오늘의 신인을 소개한다. 메가급 초대형 신인 초신성. 초신성을 아십니까? 뉴스타일을 온몸으로 받아들일 만한 얼리 어답터들의 집합장소, 대학로, 명동, 강남, 고고신.
아니요, 몰라요.
네, 초신성 알아요.
알죠? 네. 알아.
윤학, 지혁, 성재, 광수, 건일, 성모. 신인 발굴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 2010년 9월 정규 1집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6인조 남성그룹 초신성. 별이 폭발할 때 나오는 태양보다 더 밝다는 그 빛을 닮아 최고의 엔터테이너로 발전하겠다는 운명이라는데,
또 하나 아이돌 그룹 또 하나 나오는 거야. 이건 다 트렌드가 그렇잖아요. 나오면 다 한꺼번에 때려지는 나오는 거.
여럿이 나와가지고 비트 강한 음악에 맞춰서 노래하는 듯한 느낌? 거의 30 넘었어요. 이런 거 잘 안 봐.
태양보다 밝은 초신성, 큰 빛을 내며 폭발 후 사라지는 초신성, 어떤 쪽을 택하시겠는가? 나름대로 받아들이길 패스. 한 매체는 이들에게 6명의 B라는 별칭을 붙여주었다. 최고의 엔터테이너 B의 이름이 거론될 만큼 초신성이 보여주는 무대 매너가 사뭇 흥미롭다. 현란한 댄스 속에서도 안정된 호흡의 라이브 무대를 소화하는 준비된 신인 초신성. 자신감 충만한 이들의 무대가 기대되지 않는가?
만화 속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되게 재능이 많을 것 같아요. 딱 사람을 보면 이제 끼하는 게 조금 보이잖아요. 근데 잘생긴 애들 몇 명 뭉쳐서 나오는 거.
너무 예쁘게 생긴 애들 별로 안 좋아해요.
다 잘생기고 키도 크고 그러니까 뭐 스타일
난 나보다 잘생긴 애들은 제가 썩 마음에 들게 생기진 않았지만
얼굴을 보니까 뜰 것 같아요. 잘생겼어요. 멋있어요. 전 다 좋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
듭니다. 확실히 듭니다.
내 눈에 콩깍지 씌면 아무 소리 안 들리는 법이고 내 취향 아니면 관심도 없는 법이니 그런대로 패스. 멤버 전원 180cm 넘는 큰 키에 주먹만한 얼굴, 뚜렷한 이목구비, 날렵한 몸매, 참 잘생겼다. SS 출신의 유진이 합세한 블록버스터급 뮤직비디오는 이들에게 향하는 시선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데, 자, 이만하면 최고의 신인으로 발돋움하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아, 이 정도면 제 친구들 잘 부르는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유치하다고 생각했어요.
막 끌린다 그런 느낌은 별로 안 들었거든요.
예전 아이돌이랑 거의 비슷한데.
빅뱅 같은 친구들 좋아하라 하는데 아직 이 친구들 노래가 확 와닿지는 않는 것 같던데.
배경음이나 목소리나 뭐 멜로디가 다 너무 흔한 것 같아요.
무슨 말 하는지 잘 안 들리고요. 음반인데 제 취향에 잘 안 맞는 것 같고.
데뷔작에 거금을 들이나 안 들이나 마음에 안 들면 어쩔 수 없으니 패스. 국민 아이돌이 되는 것이 목표라는 초신성. 춤과 노래뿐 아니라 연기까지도 자신 있다는 그 포부가 대단하다. 욕심에 걸맞게 데뷔 첫 팬사인회에 1,500여 명의 인원이 몰려들어 성황을 이루기도 했고 앨범 주문량도 어마어마하여 침체된 음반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니 이 어찌하니 기쁠 소냐.
옛날에 H.O.T 처음 데뷔했을 때 그런 느낌, 신선한 느낌이 있고요. 비트가 참 좋아요. 노래가 좋아요. 리듬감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신인치고는 좀 잘한 것 같아서.
신나서 좋은 거예요, 그냥.
호응해주느니 독설을 내뱉느니 초신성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다양한 반응들로 스타성장 가능성을 알아봤다. 초신성의 스타 가능성 73%. 아직은 신인이기에 빈틈을 채우다 보면 그 어느 날 대한민국을 대표할 스타로 우뚝 서기에 모자람이 없을 것이다.
뜬다. 10대들한테 잘만 어필만 하면은 네, 충분히 가능성은 있을 것 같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시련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어야 당차게 연예계의 도전장을 내민 신인의 모습일 터. 진정으로 그 누구보다 빛나는 최고의 주역이 될 수 있을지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도록 하자.